오늘 기쁜 부활주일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부활주일에 어, 조금 그리스도인들은 왜 부활을 믿지 하는 마음으로 앉아 계신 분들을 위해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영어에 보면 preaching to the choir라는 표현이 있죠. 찬양대 앞에 놓고 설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나죠. 예, 막 할렐루야 아멘 나옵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와 함께 앉은 회중 중에는 예, 콰이어가 아닌 분들, 마음이 뜨겁지 않은 분들이 계세요. 뭐 아내 따라서 아이들이 교회 나오니까 따라 나와서 억지로 앉아 있는데 사실 신앙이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시간이에요. 오늘 특별히 이 부에 삼 부에 그렇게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신앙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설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의 죽음과 그의 부활을 믿는 것이구나. 어느 정도 상식이 있는 사람은 다 압니다. 그런데 신자가 아닌 입장에서는 이 부활을 믿고 받아들이는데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아니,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 있단 말이야? 이 사실 자체에 신앙이 와닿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인간이 죽는다는 것을 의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풀면 의학적은 심장 박동이 정지하는 것, 호흡이 정지하는 것, 그리고 뇌사 상태에 들어가는 것, 이것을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생물학적으로 보면 몸의 세포들과 장기들이 산소의 공급이 중단되죠. 그러면 에너지의 생산이 스탑됩니다. 그러면 조직이 손상되기 시작하고 분해 과정을 겪습니다. 썩습니다. 끝이에요. It's over. 끝난 거예요. 몸이 썩어버립니다. 그런 몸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기적의 영역입니다. 여러분 맞죠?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라고 하는 것은 의학적, 생물학적 죽음이 정상적인 과정이다. 이게 상식이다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벌써 장벽이 됩니다. 어떻게 그걸 믿어요? 물론 성경 제일 처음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에 의거한다면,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무엇을 못하냐? 당연히 그러면 믿을 수 있죠. 거부할 이유가 없죠. 저도 그런 마음으로 이 부활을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뭐가 문제냐는 거죠. 우리도 아마 동의할 겁니다. 그런데 신앙의 세계를 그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세상에는 믿음이라는 과정을 얻기까지 수많은 질문과 내 사고에 대한 도전을 하면서 세계관이 변하지 않는 그 오랫동안 오랜 시행착오와 또 누군가의 대화와 깨달음 끝에서 신앙의 세계에 들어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쉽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그 사실을 믿기 어렵다, 나에게는 그것이 장벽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의견은 일견 타당합니다. 그게 상식입니다. 신앙은 결국 생각해보면 신비의 영역입니다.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영역을 믿는 것이에요. 근데 그것이 내가 믿으러, 내가 믿으려고 노력해서 깨달았다기보다는 어느 날 우리 대부분은 그냥 믿어지게 된 분이 많아요. 그냥 나에게 그게 다가온 거예요. 믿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부활신앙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상식적인 과학적인 사실, 인간이 죽으면 끝이다 라는 것을 다 무시한 채로 그냥 다 덮고 지나간 것일까요? 우리의 이성과 논리를 다 그냥 덮어버리고 억지로 믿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성경 말씀이 이야기하는 사건들이 실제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그 이야기 안에는 비유나 시적인 은유의 표현도 있지만 사실로 기록된 설화들은 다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비롯한 많은 스토리들은 단순히 신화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펼쳐진 실제 사실이라고 저는 믿어요. 왜 그러냐고요? 기독교의 뿌리가 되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남겨지어서 전해진 과정 속에서 다른 종교와는 현저한 차이점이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불경이나 이슬람의 꾸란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세계 최대 종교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익숙한 종교이니까요. 석가모니께서는 기원전 약 오 세기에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시면서 자기가 경전을 글로 남기지 않았죠. 제자들에게 구전으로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의 주, 주요 제자들인 아난다와 우파리 등의 제자들이 스승의 가르침을 기억했다가 후대에 전달하게 되면서 경전이 정리되게 되었습니다. 기원전 사백팔십삼 년경에 라자가하 마다가국에서 첫 번째 결집이 이루어집니다. 경전을 어떻게 정리할까 모임이 있, 있었습니다. 부처님이 열반한 후에 제자 오백 명이 모여서 교리를 정리했다고 하고, 아난다라고 하는 사람은 부처님의 설법을, 경장을, 우파리라고 하는 사람은 계율, 율장을 낭독했습니다. 이때 모든 말씀들이 구술로 정리되었고 아직 문서화되지는 않았어요. 이 차에서 삼 차, 사 차 결집이 이루어지는 기원전 사 세기에서 기원 후 일 세기까지 오백 년 동안에 이 교리의 다양한 이견들이 생기면서 파가 나뉩니다. 분파가 생겼어요. 그리고 각 전통마다 자신들 각자의 경전을 정리하게 됩니다. 달라지는 거예요.
사 차 결집, 기원 후 일 세기 스리랑카 때 팔리어로 된 삼 장, 티피타카라고 하는데 이게 처음 문서로 기록되게 되었고요. 이것이 테라와다 불교의 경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다양한 불경들은 부처님 사후에 수백 년에 걸쳐서, 적어도 오백 년이라는 시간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기록이 되었다는 말이고, 후에는 다양한 언어, 팔리어, 산스크리트어, 티베트어, 한문 등으로 번역돼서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이슬람의 꾸란을 예로 들어볼게요. 꾸란은 무하마드가 육백십 년에서 육백삼십이 년까지 이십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천사로부터 계시를 받았다, 점진적인 계시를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면서 여러 제자들에게 낭송하는 것을 맡겼고, 이제 제자들이 스승님의 하신 말씀을 기억했다가 다 낭송을 하는데 각자의 의견이 나뉘면서 내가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 제자들의 의견이 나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무함마드에게 받은 정통자야 라고 주장하면서 서로 일치되지 않는 차이들이 있었고요. 이런 다양한 본문들이 통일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칼리프 우스만이라고 하는 무함마드의 사위인 사람이 그 이십에서 삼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빨리 꾸란의 정경화를 시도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나된 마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수니파와 시아파 등등의 여러 파로 나뉘어진 거예요. 경전을 해석하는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이후에 삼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각자가 어떻게 이 꾸란을 해석하고 어떻게 낭송해야 되는지에 대한 다양한 논쟁이 이어졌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어떨까요? 예수님의 부활이 기독교 신앙의 증폭점이자 출발이 되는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에 대한 기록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활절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바울 서신, 베드로에 남겨진 여섯 명의 증언과 기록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증언들은 초대교회가 생겨난 부활 이후 오십 일 이후에 성령 강림 사건이 있어서 초대교회가 생겨났는데 그 처음 순간부터 성도들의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직 문서가 생기기도 전에 구전이죠. 이야기, 스토리텔링이 성도들의 예배에서, 모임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믿지 않는 분들은 아, 성경의 이야기는 적어도 이 세기에 가서야, 그러니까 부활 사건이 있고 약 백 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전설이나 신화를 문서로 바꾸는 과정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깊어가는 이 역사적인 증언들의 깊이에 눌려서 실패했습니다. 그런 주장은 학계에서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 말은 부활을 목격한 이들의 증언과 그들의 기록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보다 훨씬 더 이른 시간에 정리되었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바울이 쓴 고린도전서라는 책의 십오 장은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부르는 부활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장인데 아무리 저명한 학자라도 이것이 바울이 썼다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썼습니다. 또 저작 시기 동안 에이디 오십이 년에서 오십칠 년 사이에 쓴 것이다 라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예수님과 직접 대면한 적이 있었죠. 사도행전에. 그런 후에 불과 이십 년이 지나지 않아서 기록된 문서라는 거예요. 이십 년. 복음서 중에 제일 먼저 쓰인 것은 마가복음인데요. 약 육십오 년경에 쓰여진 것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는 베드로의 제자였고요. 베드로의 통역관이었고 베드로의 이야기를 근거로 많이 적었을 텐데요. 예수님 승천하신 지 삼십 몇 년이 되지 않아서 그것을 복음서로 기록한 것이에요. 근데 이미 어떤 아람어, 예수님의 말씀하신 아람어 버전에 보면 사십사 년부터 기록된 문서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의견이 있습니다. 누가는 제삼의 증인인데요. 마태, 누가는 마가복음을 근거로 썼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 느끼는 것처럼 여러분 얼마나 디테일합니까? 굉장히 디테일 자세하죠. 부활의 현장에 찾아간 사람들의 그들의 일과 부활 모습에 대한 지식에 상당한 보탬을 줍니다. 누가는 의사였기 때문에 그런 인체 구성이나 피가 어떻게 흘렀다, 이런 부분에 굉장히 세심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 마태나 요한 그리고 베드로의 증언도 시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이른 시기에 쓰여진 문서들로서 대다수가 예수님의 부활이 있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에, 요한복음만 빼고 대부분은 삼십에서 사십 년 이내에 쓰여진, 그러니까 그들의 기억이 아직 여전히 생생히 남아있는 순간에 기록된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 대한 이견이 없습니다. 사본이 많지만 철자나 언어들이 조금 다를 뿐이지 대부분의 사본은 거의 일치합니다. 구십팔 퍼센트가 일치합니다. 다른 경전과는 달라요. 여러분, 저는 어릴 때, 제가 칠십이 년생이거든요. 팔십 년대 초중반에 외갓집에 가거나 하면 이제 외할머니랑 엄마가 이렇게 밥 먹고 나서 육이오 전쟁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셨어요.
아이고, 일사후퇴 때 이게 어땠는지 알아 말하면서 막 처음에는 흥미롭게 들었는데 일 년, 이 년이 지나니까 너무 지겨운 거예요. 그냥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하시니까. 제발 좀 그만하시라고. 이제 다 나도 학교에서 배워요. 여러분 제발 그만하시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열 몇 살 된 저에게는 그 스토리가 너무 지겨웠죠. 근데 생각해 보니까 외할머니나 어머니에게는 불과 삼십 년 전이었던 거예요. 오십삼 년에 전쟁이 끝났으니까. 팔십삼 년, 팔십오 년, 삼십 년 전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삼십 년 전은 천구백구십오 년이죠. 구십오 년에 어디서 뭐 하고 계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다 기억나시죠? 물론 일월부터 십이월 모든 사건을 다 기억하진 못하지만 그때 있었던 중요한 내 인생에 찾아왔던 많은 것들을 우리는 생생히 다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봤다는 그 충격적인 사건이 제자들에게는 얼마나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을까요? 불과 삼십 년도 되지 않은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그 기록이 성경으로 정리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경책은 신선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증언자들, 목격자들에 의해서 기록된 역사적인 신뢰성을 가진 문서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덤이 비어 있었다. 그들이 갔는데 시체가 없어졌다. 이 목격자들의 보고는 사실일까요? 아, 사실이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신화지. 라는 주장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증명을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반론을 제기하기 위한 뭐 역사적으로 한 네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빈 무덤 이론 중에 네 가지가 있는데요. 노만 앤더슨이라는 분이 아주 오래전에 정리하셨습니다. 첫 번째 의견은 시체 도난설. 예. 제자들이 훔쳐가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이 시체를 훔쳐갔다. 워낙에 유명한 사람의 시체니까 뭐 장사를 하든지 자기가 뭘 하려고 했다는 거죠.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도 보면 그 내용이 잠깐 등장하죠. 시체를 없어졌다는 그 보고를 받으니까, 예, 군병들이 와서 보고를 하니까 야, 그러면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해라. 이렇게 소문을 내라 라는 이야기가 이십팔 장에 나오죠. 그러나 이 주장은 오늘날 완전히 배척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보나 윤리적으로 보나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만약에 했다면 이후에 드러난 제자들의 행동과 비교해 보세요. 이것은 일치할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몇 사람이, 제자 중 몇 명이 모의를 꾸며서 한두 명이 야, 우리 시체 훔쳐가고 그냥 나중에 부활했다고 얘기하고 다니자, 떠들고 다녔다? 이것은 그들의 이후의 삶과 너무 모순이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정말 예수님이 살아나셨던 것처럼 제자들은 행동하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죽음까지도 기꺼이 받았다는 것이죠. 사실이 아닌 경우를 소수 몇 사람이 합의할 수도 없고 분명히 나중에 한두 사람이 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진실이 드러났을 거예요.
사실이 아닌 거짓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문을 당하거나 순교하는 순간에 그런 사실을 숨기는 것은 정말 이해하기가 어려운 행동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론은 당국의 시체 이동설. 로마 당국이나 아리마대 요셉이 시체를 다른 데 숨겼다는 이론입니다. 이것도 불합리한 이유는 그렇게 했다면 왜 나중에 이 사실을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이런 행동으로 오히려 예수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뒷받침해 주는데 막 도움이 됐잖아요. 그의 소문이 막 번져나가기 시작하는데, 그랬을 때 그런 결과로 인해 로마 제국이 너무나 골치를 앓았는데, 그때 야, 그게 아니라 사실 군인들 몇이 우리 명령 받아서 시체를 가져다가 다른 곳에 묻었어. 여기 증거가 있어. 라고 왜 말하지 않았냐는 것이죠. 그 해당자들을 증인으로 세워서 너희들이 고백해봐, 진실을 말해 라고 왜 말하지 않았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직접 수습한 사람이었는데요. 그 역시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 그가 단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아, 매달린 시체를 빨리 매장해야 됐기 때문에 했다면 왜 나중에 일이 복잡해지고 점점 수습하기 어려운 다양한 소문이 들릴 때 나가서 내가 그렇게 한 거라고 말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론은 무덤 착오설, 잘못된 무덤을 찾아갔다 여자들이, 이런 주장입니다. 어, 이른 새벽이었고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 정신없는 와중에 다른 무덤으로 갔다는 주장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소유였던 그 땅은 그 동네에서 유명한 장소, 널리 알려진 장소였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그 장소에 안치되는 것을 여인들도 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이십사 장인데요, 바로 앞부분 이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여자들이 예수의 시, 시신이 놓인 무덤과 그 몸이 어떻게 두어졌는지를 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례 전체를 다 목격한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 병사들도 혹시 무슨 일이 있을까 봐 무덤을 지켰다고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 순간에 지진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혼비백산하고 도망쳤다는 마태복음의 기록이 있으니까 뭐 정신없는 와중이었다 생각할 수 있, 있지만요. 하지만 잘못된 무덤이라면 다시 제대로 된 위치를 찾아가서 거기 있는 시신을 꺼내서 보여주면 모든 주장은 무력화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네 번째 이론은 기절설, 예수님이 죽은 게 아니라 잠깐 기절했다는 이론인데요. 십팔 세기 말에 벤트리니라고 하는 자유주의 학자가 주장한 이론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사실은 굉장히 탈진한 채로 채찍에 맞았지만 죽지 않고 있었는데 무덤에 안치된 후에 그 차가운 내부 공기와 향료 등에 의해서 의식을 되찾았다, 이렇게 주장하는데요. 그리고 다른 곳으로 사라졌고 제자들이 그것을 부활한 것으로 오해했다는 주장인데 아무도 안 믿습니다. 지금은 이십 세기에 바로 폐기됐습니다. 아니, 그 겨우 죽을 만큼 채찍을 맞고 십자가를 졌던 존재가 자기 못을 뽑은 채로 막 그냥 어디서 기어가가지고 막 자기가 스스로 수습할 수 있었을까요? 로마의 당시의 처형 기술이나 신체 손상 수준을 비교해 볼 때 굉장히 극형이었거든요. 그전 그런 수준의 고문을 당하고도 죽지 않았다는 것은 더 믿기 어려운 주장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장은 하나가 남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일종의 환각 증세를 일으켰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지 않았는데 마치 목격한 것처럼 환각 증세를 일으켰다는 겁니다. 오늘도 환시, 환청 그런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예, 특별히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굉장히 다운된 상태에서 충격과 상실감 속에서 자기들의 교주가 사망했으니까 그가 전에 약속했던 대로 부활했다고 다 같이 믿었고 그런 믿음의 상태에서 어떤 환각의 상태에서 체험을 했다는 이론입니다. 물론 심리적인 상실을 경험한 사람들은 죽은 사람의 환청이나 어떤 것을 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각은 현실처럼 느껴지지만 현실은 아니죠. 예, 증명할 수 없죠. 그런데 예수님은 성경에 따르면 직접 몸을 보여주신 적이 많고요. 적어도 사십 일이라는 긴 기간 동안 드문드문 다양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면서 많은 스토리들을 남겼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기도 하고 음식을 먹기도 했고요. 음식을 먹는 몸이었는데 또 시공간을 초월해서 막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놀랍죠? 그리고 가르쳤습니다. 사십 일 동안 생존해 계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이 그렇게 말해요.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한꺼번에 오백 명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오백 명에게 한꺼번에 여기 앉아 계신 분들에게 딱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백 명이 다 같이 집단 환각을 일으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한두 명은 그럴 수 있어도 쉬운 일이 아니죠. 예수님이 자신을 나타내신 배경과 시간이 다 달라요. 저녁 때 다락방에, 새벽 일찍 무덤에, 오후에 시골 여행길에서, 오후에 오전 시간에 새벽에 고기를 잡을 때, 이런 다양한 정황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환각 상태에 있었다는 것은 설득되기 어려운 주장입니다. 자, 그러면 부활은 성경이 말하는 대로 사실일까요? Yes, 그렇습니다.
Yes. 이천 년 동안 많은 주장들이 이 부활 사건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했지만 아직 어떠한 뚜렷한 이론으로도 이 이론을, 부활 사건을 무너뜨린 경우가 없습니다. 리처드 도킨스에게 물어보세요. 그를 비롯한 수많은 무신론자들이 이것을 반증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아무도 논리적으로 무너뜨린 경우는 없습니다. 그냥 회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부활 사건은 목격자들의 기억이 생생해 있을 때 기록된 단편적인 다양한 성경의 문서를 통해서 불일치하지 않고 이 모든 스토리들이 무너지지 않는 하나의 사건으로 우리에게 전해져 오는 것입니다. 그 외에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는 또 다른 증거가 있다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초기 교회가 어떻게 성장해 갔는지, 그들의 모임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아서 알 수가 있습니다. 기, 기독교 공동체의 기원은 그 창설자가 무덤으로부터 부활한 것을 기원으로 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예수를 믿으면서 기독교인으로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 사건은 기독교의 너무나 뭐 명백하고 피할 수 없는 혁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부활 이후 시작된 기독교 공동체는 상상할 수 없는 포스로 빠르게 전파해 나가면서 성장해 나갔죠. 안식일을 중심으로 모이던, 평생 안식일을 지키던 유대인 출신 기독교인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갑자기 그날 아침에 부활 사건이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안식일이 아니라 매주 첫날, 지금의 주일, 일요일로 바꾸어서 그들의 모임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점도 의미심장합니다. 또 그를 따르는 제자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의 엄청난 성공 스토리들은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는, 순교까지도 마다하지 않는 제자들의 삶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직접 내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았다고 주장하는 수많은 제자들과 그들의 증언을 들은 사람들의 삶이 일거에 바뀌었습니다. 비통한 마음과 패배감에 휩싸여 있어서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있던 졸장부들이 어떤 계기로 변하게 되어서 세상을 뒤엎어버리고 어떠한 반대와 핍박에도 끄덕없는 불굴의 선교사들로 세상에 흩어져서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순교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내가 보지 않은 부활을 부활이라고 거짓말하면서 어떻게 자신의 일생을 걸어서 그렇게 삶을 던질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같이 가장 옆에서 있었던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비굴하게 굴었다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아주 위대한 지도자로 변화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 전도할 때 가족 전도하는 게 제일 힘들죠? 엄마 아빠에게 우리 교회 같이 가요 그러면 뭐라고 그랬어요? 야, 너나 잘해. 너나 예수 잘 믿어. 나는 내버려둬. 이러잖아요. 너무나 서로를 잘 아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예수의 부활을 보고 나서 완전히 삶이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그냥 형은 이상한 사람이었어요. 형은 우리 곁을 떠난, 예, 맨날 노숙하고 다니는 존재였어요. 머리도 안 자르고, 예, 그런 형이었는데 갑자기 그 형을 영광의 주라고 고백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는 나의 영광의 주님이시다. 꼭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무슨 동기에서였을까요? 평생 동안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바울이 백팔십 도 변화의 사건은 지금 다 말하기에는 시간이 모자랍니다. 바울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결론, 빈 무덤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침묵하지 않습니다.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죄와 죽음의 권세가 이제 사망 선고를 받게 되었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어느 누구도 죽음에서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물론 잠깐 동안 깨어나서 다시 살아난 사람은 있죠. 오 분 동안 죽었다 살아난 사람은 있죠. 결국 모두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망을 이긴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경대로 예수님은 죽음에서 살아나 부활하셨고 새로운 몸을 입으신 후에 사십 일 후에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따르면 지금도 우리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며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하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있건 없건 관계없이 공통적으로 모든 학자들이 동의하는 다섯 가지 사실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었다. 로마 형벌의 역사성과 외부 사료, 요세푸스나 타키투스 같은 사람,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의 사료에서 예수가 죽었다는 내용이 발견됩니다. 둘째, 제자들은 예수가 부활했다고 굳게 믿었다는 사실이, 그 믿음 때문에 고난과 죽음도 전혀 불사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셋째, 교회를 그토록 박해하던 바울이 한순간에 갑자기 변했다. 바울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도행전과 바울 자신의 서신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넷째, 예수를 조롱하던 야고보, 예수의 동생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다. 형의 부활을 본 후 그가 회심했다고 알려집니다. 다섯째, 빈 무덤에 대한 간접 증거들이 반대 의견들을 무력화합니다. 우리가 네 가지를 다 살펴봤죠. 특별히 여인들의 증언과 적대자들의 반응이 그 모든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이 모든 최소의 사실들은 심리적인, 전설적인 혹은 사기라고 해석하는 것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대답하고 계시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가 책으로 기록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본문은 여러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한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 부활의 사실을 믿는 이들에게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사망 권세를 이기셨던 예수님이 계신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들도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되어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주님과 함께 영생의 복락을 누린다는 약속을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시고 또 믿지 않으시는 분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를 보내시고 그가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우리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주님을 온전히 전하며 선포하고 증거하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